안녕하세요. 인터뷰 진행을 맡은 명지대학교 학생 한성희입니다. 저희 12조가 발표할 인터뷰의 큰 주제는 바둑계의 위기 극복 방법입니다. 현재 바둑계는 바둑학과 폐지, 대회 후원 폐지 등등 관심이 끊기고 위기 상황에 봉착됐습니다. 이런 국면을 어떤 시선으로 바라보고 있는지, 극복 방법에는 무엇이 있는지 등등 시청자들이 궁금해할 부분들을 인터뷰할 건데요. 오늘의 주제는 KBF 리거가 바라보는 바둑계의 위기. 오늘의 인터뷰 손님은 KBF 바둑 리거 안용호 선수입니다. 안녕하세요, 안용호 선수.
안녕하세요.
자기소개 한번 부탁드릴게요.
아, 네. 안녕하세요. 명지대학교 바둑학과 1학년 재학 중이고 KBF 바둑리그 부천시 소속 선수로 활동하고 있는 안용호라고 합니다.
저희 KBF 부천시팀에서 뛰고 있는 안용호 선수, 정말 훌륭한 선수인데요. 제가 수상 이력을 더 설명드리자면 KB 서포터즈 최강부 우승, 전국 대학생 바둑대회 3위, 경기도민체전 동메달 등등 되게 많은 수상 이력이 있는데요. 요즘 어떻게 지내고 계신지 근황 한번 설명해 주세요.
요즘에는 학교 생활과 선수로서 또 바둑대회 참가를 병행하며 활동하고 있습니다.
바둑계인으로서 바둑계가 위기에 처한 원인이 무엇인지 한번 설명해 주세요.
아무래도 바둑이란 종목이 갖고 있는 특성 중 하나가 또 진입장벽이 좀 높다는 것입니다. 그냥 또 어려운 스포츠이기 때문에 또 입문해서 취미로 즐길 수 있을 때까지 시간이 또 오래 걸리는 것이 또 단점일 수 있고, 또 정적이고 또 시간이 오래 소요된다는 것이 또 빠르고 자극적인 컨텐츠를 추구하는 요즘 시대 속에서 좀 뒤처질 수 있는 가능성이 높은 것 같습니다.
아마추어가 느끼는 이제 아마추어와 프로 기사의 차이점이 무엇인지, 아마추어는 그럼 어떤 노력을 더 해야 되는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
아무래도 프로기사와 아마추어는 전문성 측면에서 굉장히 차이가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또 업계의 또 대우와 또 사람들이 생각하는 인식 측면에서 아무래도 차이점이 있을 것 같고요. 하지만 아마추어 선수들도 실력 향상 등 본인이 바둑에 열정을 갖고 노력한다면 바둑계 다양한 곳에서 활발하게 활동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차이점이 정말 다양한데요. 그럼 이제 아마추어가 느끼는 프로와 다른 장단점이 어떤 것이 있는지 한번 말씀해 주세요.
아무래도 아마추어는 프로기사와 비교했을 땐 실력이나 커리어를 쌓는데 조금 더 수월한 점이 있을 것이 장점으로 기대되고요. 또 하지만 단점으로는 아까도 말씀드렸다시피 프로기사와의 전문성의 차이가 존재하기 때문에 또 인식이나 또 대우, 또 실력 수입 등에서 차이를 보일 것 같습니다.
벌써 마지막 질문인데요. 이제 바둑계 위기 극복 방법에는 어떤 것이 있고 저희 바둑계 사람들이 또 어떤 노력을 해야 되는지 정말 궁금합니다.
이렇게 빠르게 변해가는 시대 속에서 또 바둑을 어떻게 마케팅으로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느냐가 굉장히 중요한 쟁점일 것 같고요. 역사적으로 봤을 때 고스트 바둑왕이나 신의 한수 같은 작품이 등장하면서 바둑을 잘 활용해서 굉장히 사람들의 많은 관심을 받았고요. 또 관심이 또 사그라진다 싶더니 알파고, AI 알파고의 등장으로 또 이세돌 구단과 세기의 대결을 통해서 또 세계적인 붐을 일으키기도 했습니다.
아,
이렇듯 바둑계가 고민하고 노력하여서 또 바둑의 이런 다양한 장점들을 효과적으로 활용할 수 있는 컨텐츠를 생산해낼 수 있다면 바둑계 위기를 극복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정말 훌륭한 답변 고맙습니다. 이제 인터뷰에 답변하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는데요. 우리 안용호 선수 정말 감사합니다. 마지막으로 클로징 멘트 한번 부탁드릴게요.
네. 앞으로도 바둑계 발전에 이바지할 수 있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노력할 것이고 바둑에 많은 관심과 사랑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
네, 감사합니다. 저는 지금까지 인터뷰를 맡은 한성희입니다. 감사합니다.